자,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이 절에서 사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이 절에서 사십 절까지 말씀, 어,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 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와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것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clears throat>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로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것이니라.
다 같이 읽습니다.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라 하시니라. 아멘. 어, 오늘 말씀의 제목은 어, 나는 구원을 희망합니다. 어, 반어법입니다. 어, 나는 구원을 희망합니다. 어, 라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저희를 사랑하여 주시고 주의 백성 삼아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말씀을 들으며 우리의 구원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기를 원하오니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인간의 말은 땅에 떨어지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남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성도님들에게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네. 어, 새해가 되면 사람들한테 소원이 뭐냐, 새해 소원이 뭐냐, 희망이 뭐냐 이렇게 물어봐요. 이렇게 물어보면 대부분 하는 대답이 뭐냐면 우리 가족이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어, 하는 일마다 잘 풀렸으면 좋겠어요. 어, 그리고 복 받았으면 좋겠어요. 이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건강에 대해서 관심들이 참 많습니다. 그죠? 현대가 되면서 사람들마다 아주 건강에 어, 신경들을 많이 씁니다. 건강하고 어, 행복하고 오래 살면 참 좋겠습니다. 그죠? 아멘을 안 하시네요. <laughs> 아, 그거 원치 않으시나 보죠? <laughs> 어, 건강하고 그리고 행복하고 어, 오래 살면 좋겠습니다. 예. 너무 오래 살면 또 힘들 것 같으니까 <laughs> 어, 적당한 때에 하나님 앞에 가는 것도 좋겠습니다. 어. 어, 한의학에서, 그러니까 사람들이 건강에 참 관심이 많은데요. 어, 한의학에서 보면 사람의 체질에 따라 맞는 음식이 있다고 그래요. 어, 사람의 체질을 예전에는 크게 네 가지로 나눴습니다. 태양인, 태음인, 소양인, 소음인 이렇게 해서 나눴어요. 그리고 이제 이것을 더 세분화해 가지고 팔체질로 구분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태양인은 어, 금양인, 금음인, 그리고 태음인은 목양인, 목음인, 소양인은 토양인, 토음인, 그리고 소음인은 또 수양인, 어, 수음인으로 구분을 합니다. 그러니까 체질이 이렇게 팔체질로 나눈 건 왜 그러냐면 사람마다 다 다르대요. 체질이 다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이 체질이 다르니까 몸에 맞는 음식이 다 따로 있대요. 그래서 어떤 음식은 체질에 도움이 되는 음식이 있지만 어떤 음식은 먹으면 먹을수록 체질을 상하게 하는 그러한 음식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체질을 저도 모를 때는요, 막 이것저것 다 먹었어요. 뭐 음식은 다 좋은 거겠지, <laughs> 다 어, 도움이 되는 거겠지 하고 먹었는데 이 체질을 알고 나니까 아, 내 몸에 안 맞는 음식이 있구나, 이거를 알게 된 거죠. 저거는 어, 목양인이에요. 목양인. 목양인, 그러니까 태음인인데 크게 보면 태음인인데 목양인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뿌리 음식이 어, 잘 맞는다고 합니다. 뿌리 채소 그런 음식들이 잘 맞는다고 그래요.
근데 처음에는 그런 거 뭐 저한테는 상추 이런 게 안 맞는데요. 그래서 저는 뭐 그렇게 신경을 안 썼습니다만 몸이 조금 안 좋아지면 은근히 그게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그죠? 몸이 좀 안 좋아지면 야, 이거 먹는 거 좀 주의해야 되겠는데, 좀 몸에 맞는 걸 먹어야 되겠는데 하는 이런 체질에 맞는 음식을 찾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건강 회복하기 위함이죠. 그죠? 건강을 회복하려고 합니다. 그런데요, 성경에는 아무리 먹어도 해가 되지 않는 음식이 있습니다. 바로 생명의 떡입니다. 이 생명의 떡은 세상의 음식이 아닙니다. 바로 하늘로부터 주어지는 떡입니다. 그렇지만 이 떡을 실제로 먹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여러분, 가장 약오르게 만드는 것이 뭔지 아세요? 그림의 떡이에요. 그림의 떡 보면 정말 먹고는 싶은데 먹을 수 없는 약오르죠. 생명의 떡도요, 먹어야만 능력이 되고 힘이 되고 에너지가 되는 거예요. 예전에 제가 강아지를 키울 때요, 먹을 것을 앞에 두고 기다리는 훈련을 시킨 적이 있습니다. 맛있는 간식을 앞에 딱 두고 강아지한테 기다려. 얘는 뭐 안 기다리려고 막 머리 뒤밀어요. 그럼 이렇게 손으로 밀어서 기다려 하고 이제 손으로 자꾸 훈련을 시켜요. 그러니까 얘가 이제 아, 이게 기다려 하면 기다려야 되나 보다. 그래서 좀 이따가 먹을 걸 주면 또 먹고. 그러니까 그 훈련을 이제 기다려 훈련을 계속 시키는 거예요. 나중에는 얘가 기다려 그러면 오래 참아요. 오래 참는데 증상이 나타나더라고요. 어떤 증상이 나타나면 침을 질질 흘려요. <laughs> 먹고 싶어서 <laughs> 침을 막 흘립니다. 강아지 입장에서 보면 야, 이거 주인이 기다리라고 해서 먹지는 못하겠고 먹으라고 했는데 먹고는 싶고 그러니까 막 입이, 입에서 침이 나오죠. 얼마나 <laughs> 약오르겠어요. 그죠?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라고 하십니다. 삼십오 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이 하나님의 떡의 목적이 있습니다. 이 목적이 삼십삼 절에 나오는데요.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떡은 그 목적이 뭐냐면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 목적이래요. 이 생명은 영적 생명을 말합니다. 이 생명은 특성이 있어요. 생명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활동력이 있다는 거예요. 활동력. 살아있다는 것은 활동력이 있다는 거예요. 움직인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있는 영적 생명은 우리를 움직이게 만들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고 결단하게 하고 순종하게 하고 우리를 예배의 자리로 이끌어오게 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게 하고 섬김의 자리로 우리를 이끌어갑니다. 그리고 생명이 있다는 것은 또 다른 생명을 낳는다라는 거예요. 그게 생명의 증거예요. 이 말을 듣던 군중들이요, 예수님께 요청을 합니다. 삼십사 절을 보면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라고 요청을 해요. 군중들이 예수님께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달라고 요구하는 이유가 뭘까요? 그 떡을 내게도 주십시오라고 요구하는 게 뭐예요? 나의 부족함을 채워주세요 라는 얘기예요. 모든 인간은 자신의 부족함을 채우려고 합니다. 부족한 그것만 채워지면 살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군중들이 예수님을 찾는 이유도 자신들의 부족함을 채우기 위해서입니다. 병든 몸이 회복되기를 원해서이고 다시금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하고 싶은 것이고 예수님이라면 우리들의 부족함을 채워주시는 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찾아요. 예수님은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보내신 생명의 떡을 맛보기를, 어, 그들에게 원하셨지만 그들의, 그들은 예수님이 주시는 그 영적 생명의 떡보다 육신의 만족을 주는 그러한 떡을 더 원했어요. 예수님께서요, 오병이어의 표적을 보여주신 것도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주신 그런 생명의 떡임을 알리려는 게 목적이었거든요. 근데 군중들은 그거에 관심이 없어요. 조정민 목사님이 쓰신 왜 일하는가라는 책에서 조정민 목사님이 오병이어 사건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모든 사람이 먹고 사는 문제에 직면했습니다. 모두가 허기졌습니다. 예수님은 이 때를 기다리셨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가 누구에게 달렸는지를 보여줄 수 있는 시간입니다. 또한 왜 먹고 사는 것이 삶의 전부가 되어서는 안 되는지를 말씀할 수 있는 적절한 기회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은 자신이 열심히 일해서 벌어먹고 사는 것을 자랑스러워하고 뿌듯해하는 사람들에게 광야에서 내린 만나처럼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나 사람의 생명을 유지하는 능력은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로부터 오는 것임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그 예수님께서 일으키신 기적이나 표적을 보면 우리는 지금은 압니다만 분명하게 어, 깨달아야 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본질이 뭐냐라는 거예요. 본질이. 본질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되는 거죠. 오천 명을 먹이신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라고요? 바로 생명의 떡인 예수님이에요. 여러분, 창세기에 보면요, 아담과 하와가 사탄의 유혹을 받아서 선악과만 집중을 합니다. 사탄이 유혹하니까 그 선악과만 보여요. 그 옆에 뭐가 있었어요? 생명나무가 있었어요. 생명나무는 보이지 않고 선악과에만 집중을 합니다. 하나님은 생명나무를 먹기를 원하셨는데 이 사람들은 생명나무가 아니라 선악과만 집중합니다. 사단이 유혹을 하니까 그것만 보이고 먹음직스럽고 그리고 탐스러웠어요. 이렇게 어리석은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본질을 볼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의 왕이 되시고 생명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모든 문제의 해답은 예수님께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생명의 떡이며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어요.
아멘.
물질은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가 쓰는 에너지 자원도 다 정해진 양이 있어요. 그래서 그 정해진 양을 다 쓰게 되면 바닥이 납니다. 그래서 사람이 어리석은 이유가 뭐냐면 정해진 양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무, 무분별하게 그걸 사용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떡은 양이, 정해진 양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정해진 양이 없어요. 한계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든 영원토록 먹고 배부를 수 있는 떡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예수님을, 예수님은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라고도 말씀하세요.
아멘.
목마름은요, 갈증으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몸속에 수분이 부족해서 나타나는 현상이 목마름이에요. 그런데 주님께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주님을 믿으면 영원토록 배부를 수 있기 때문에 부족함을 느끼지 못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영원이라는 것은요, 시간 위에 있는 거예요. 시간은 그 시작과 끝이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태어나는 순간이 우리의 시작이에요. 나의 시작은 언제부터 시작됐습니까? 태어나는 그때부터 시작된 거예요.
아멘.
그럼 우리의 끝은 언제일까요? 내가 죽을 때 나의 끝입니다.
우리는 시간 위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그 시간 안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시간에 매여 있는 존재들이에요. 그래서 시간에 매여서 삽니다. 그러니까 시간 속에서 태어난 존재는 그 어떤 것도 시작과 끝이 분명하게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시간 위에 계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시작도 없고 끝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생명의 떡을 먹는 자는 시간의 끝을 넘어서 영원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 말씀을 어, 보여주는 것이 바로 사십 절입니다. 사십 절. 함께 보겠습니다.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할렐루야.
아멘.
시간의 끝에서 다시 영원으로 예수님께서 이끌어 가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대상이 누구예요? 아들을 보고 믿는 자들이에요.
아멘.
그러면 이 생명의 떡이 그림의 떡이 안 되는 거고 그 떡을 우리가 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떡을 먹는다 라는 게 뭘 의미하는 걸까요? 떡을 먹는다. 오늘 말씀에도 나와 있죠. 그 아들을 보고 믿는다. 먹는다는 것은, 떡을 먹는다는 것은 아들을 믿는다는 거예요. 근데 유대인들은 어떻게 했죠? 삼십육 절을 보면요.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라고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병자를 고치시고 귀신을 내쫓으시고 오천 명을 오병이어로 먹이시는 것을 보고도 예수님을 믿지 않아요. 아니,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지 않습니다. 그저 아, 위대한 선지자가 태어났구나. 위대한 선지자가 나왔구나. 이 선지자 중 하나겠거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답답해하시는 이유가 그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을 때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면 예수, 여러분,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것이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선지자로 믿으면 안 되는 걸까요? 지금은 우리가 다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또는 하나님의 본체로 믿지만 그 당시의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선지자로 아는 것, 그것과 어떤 차이가 있길래 예수님께서 이렇게 강조를 하시는 걸까요?
전혀 학교 다닐 때 공부를 그렇게 잘하는 편이 아니었습니다. 제 아내는 공부를 잘했어요. 저는 공부할 때, 어, 평소에 선생님 말씀을 잘 안 들었어요. 딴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수업 시간에. 수업을, 수업 시간에 선생님, 그, 이때는 막 선생님들이 되게 지금처럼 선생님들이 이렇게 밥이 아니었어요. 요즘은 학, 학부모들의 밥이더라고 보니까. 이때는요, 선생님들이 너 나와. 그리고 시계 부르면요, 야, 이게 죽었구나. <laughs> 이러고 나가서 얻어 터지고 죄송합니다. 그러고 들어와서 앉아있고 했던 시기였어요. 왜 선생님이 막 수업을 하면 수업에 집중하는 것처럼 보면서 졸기도 하고 딴 생각하고 막 이랬습니다. 그러니까 선생님이 뭘 강조하는지 뭘 말씀하시는지 그냥 모르고 그냥 들어 흘러가는 거예요. 그러다가 시험 때가 오면요, 난리가 납니다. 시험 때가 오면 교과서를 공부하려고 딱 피면 다 깨끗해요. <laughs> 뭐가 중요한지 표시가 하나도 안 돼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잠 두세 시간 자면서 교과서하고 참고서를 막 공부하는 거예요. 막 읽고 공부하고 막 합니다. 시험은 봐야 되니까. 근데 참 신기하죠? 제가 공부한 건 시험에 안 나오더라고요. 제가 공부한 건 시험에 안 나오고 공부하지 않은 것만 이렇게, 아, 이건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 같다 그러고 넘어간 거는 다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 뭐 점수가 잘 나오겠습니까? 밤새 공부해도 성적은 항상 중간 정도였어요. 중간에서 조금 위. 아, 그러면 그때마다 제가 후회를 하는 거죠. 야, 수업에 집중할 걸. 선생님 말씀 잘 들을 걸. 근데 시험 끝나고 나면 <laughs> 또 언제 그러냐고 다시 예전으로 돌아갑니다. 제 아내는요, 수업을 들을 때 선생님이 중요하다고 하는 것을 빨간색, 검은색, 파란색을 가지고 표시를 했대요. 제가 나중에 그 얘기를 듣고 그런 방법이 있구나 <laughs> 그랬어요. 중요한 건 빨간색, 덜 중요한 건 파란색, 그냥 보통은 읽는 거는 검은색, 뭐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공부를 했대요. 그러니까 그 빨간색 쳐진 것만 공부를 해도 시험 볼 때 그게 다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공부를 잘했다는 거예요. 아, 참 머리가 좋은 거예요. 그죠? 제가 나중에 이제 신학을 공부하면서 성경 말씀을 주의 깊게 잘 읽고 들어야 한다고 생각한 것도요, 제 학생 때 경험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이 이 본문에서 무엇을 강조하는지, 왜 그렇게 강조하시는지, 무엇을 중요하게 말씀하고 있는지를 알아야 엉뚱한 해석을 안 해요. 딴 길로 안 갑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중요하다고 강조하시는 내용이 뭘까요? 바로 이겁니다. 예수님이 생명의 떡인데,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데 너희가 나를 보고도 믿지 않는다. 이게 바로 오늘 본문의 핵심이에요. 그러면 오늘 이 말씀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우리는 이미 예수님을 믿었고 구원받은 백성입니다. 그래서 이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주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유대인처럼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아니지 않습니까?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죠? 맞아요. 우리는 이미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었고 그 믿음 때문에 이 예배의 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이 우리와 상관이 없는 본문일까요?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사용하시는 이 믿음이라는 그 헬라어를 보면요, 이 믿음이라는 헬라어는 피스티스예요. 이 피스티스라는 말은 능동태입니다. 능동태라는 것은 적극적인 행동을 보이는 단어라는 거예요. 적극적인 행동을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이 피스티스의 뜻은 보시는 바와 같이 신뢰, 신용, 도덕적 확신, 특히 구원에 대해서 그리스도를 신뢰하는 것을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적극적으로 예수님을 신뢰하고 적극적으로 도덕적인 확신을 갖고 적극적으로 구원에 대해서 그리스도를 신뢰하는 것을 말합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자신들을 구원하러 오신 메시아로 그분을 신뢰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신뢰도 확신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지 이들만의 문제가 아니지요. 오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구원의 확신을 갖지 못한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구원의 확신이 없습니다. 그 예수님을 믿는 게 아니지요. 당신은 구원의 확신이 있습니까? 이렇게 물으면 쭈뼛쭈뼛해요. 예수님을 믿기는 믿는데 구원받았는지는 잘 모르겠대요. 아유, 어떻게 저 같은 사람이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양심이 있지. 제가 저를 봐도요, 구원받을 만한 존재가 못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어느 목사님이 부흥회 가서 죄에 대한 용서, 죄의 용서를, 어, 용서에 대한 설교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설교가 끝나고 나서 한 권사님이 이 목사님을 찾아오셨습니다. 그 권사님은 목사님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목사님, 제가 죄인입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용서하지 않으실 거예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깜짝 놀랐죠. 이 이야기를 듣고 목사님이 깜짝 놀라서 왜 그러십니까? 라고 물었어요. 그러자 이 권사님이 아주 심각한 얼굴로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젊은 시절에 아이를 임신했는데 형편이 너무 어렵고 아이를 낳아서 기를 자신이 없어서 병원에서 낙태를 했습니다. 오랜 시간이 지났지만 제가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죽였다는 생각에 괴롭습니다. 이런 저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용서하실 수가 있겠습니까? 저는 기도할 때마다 예배 드릴 때마다 회개를 해도 여전히 저는 용서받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목사님이 권사님에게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예수님의 양옆에 두 강도도 함께 달렸습니다. 한 강도는 예수님을 비난했지만 다른 강도는 자신의 죄를 회개하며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그러자 예수님은 그 강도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권사님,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을 믿는다면 이미 용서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구원에 대한 신뢰를 갖는다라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 이것은 아, 나는 구원받은 사람이구나 라고 확신하는 겁니다. 이건 누가 해야 돼요? 내가 해야 돼요. 능동태라는 것은 내가 하는 겁니다. 적극적으로 하는 거예요. 나는 구원의 확신이 있습니다. 나는 구원받았습니다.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이런 거예요. 같은 뜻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이제 여러분 구원의 확신이 있습니까? 라고 물을 때 아멘! 나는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구원의 확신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구원의 확신이 있습니까? 물을 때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대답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예수님을 지금 믿는다면 여, 여러분은 구원은 받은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